<laughs> 너무 좋다. 아, 이렇게 자연에 나와서 오늘도 어떤 수업을 할까? 얘들아! 선생님이 기다린다!
여기 계셔.
선생님!
선생님 목소리 저기 있다.
민호야! <laughs> 영웅아, 찬원이도 왔구나.
선생님!
야, 여기야, 여기. 조심히, 조심히.
선생님 언제부터 계셨어요 여기?
어제부터 있었어. 여기 자리 차지한다고. 그래, 여기 날씨 좋을 때 사람들 꽉 찬단 말이야.
어제부터 계셨.
어제부터 있었어. 어제부터. 조심히, 계단. 야, 이쪽 봐봐. 이쪽 분위기 봐봐. 와.
와.
계곡 내려오는 물 봐봐.
이야.
이 노래방 뮤직비디오에 나오는 거기. 예술이지. 와, 대박.
야, 예술이다. 와, 이거 진짜 사진기 좀 갖고 올 걸 그랬다. 와. 근데 제가 여기 오다 보니까 마을 이름도 너무 이쁜 게 마을 이름이 별바라기 마을이래요. 별바라기.
진짜?
너무 예쁘다.
되게 예쁘다.
바람이 조금씩 불어오면은 밤 하늘이 반짝이더라. 긴
별이 많이 뜨고, 그리고 내 옆에는 이렇게 네 개의 별이
아,
떠 있잖아.
별빛이 내린다.
아우.
선생님, 우리 오늘 별 보러 가는 거예요?
나랑 별 보러
가지 않을래.
너희 집 앞으로 잠깐 나올래.
우리 옥수수 먹고 싶지 않아? 옥수수?
옥수수가 옥수수가 있어요?
야, 자연 찰옥수수. 찰옥수수.